애들이 안타까워서 그런 거야. 안타까워서. 제발 그러지 말라고. 그 사람들도 거기서 몸 바쳐서 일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그 전문의까지 됐는데 계속 뻘짓거리들을 하고 이런 안 좋은 애들이 공통 증상으로 계속 오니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쓸데없이 어렸을 때 영어 교육하지 말고 책 교육하지 말고 애들하고 즐겁고 재밌게 지내라. 그렇게 하는데도 계속 엄마들이 스스로 인스타를 보면서 그런 아이들 학대하는 그런 영상들, 어? 자기 아이 데리고 학대하는 그런 쓰레기 같은 애들을 보면서 그걸 다 따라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요즘은 육아 이렇게 해요 라는 헛소리들을 하고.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만 정신병이 걸려도 전국이 망해요. 근데 이미 우리나라가 삼십 퍼센트가 넘었어. 내가 보기에는. 내가 작년에도 그렇고 작년 쪽에 지금 청정구역인 지금 전라남도 전라북도 지역도 문제가 생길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전라남도 광주 지역 중심으로 해가지고 막 이제 퍼져서 올라간단 말이야. 이미 문제 생긴 아이들이 양평, 춘천, 평택 막 이런 데 가가지고 거기서 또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 이 학군지 지역에 있는 애들이 문제를 탁 팍팍 계속해서 퍼뜨리고 있는 거야. 그 엄마들이. 신설 아파트가 생긴다 그러면은 그 학군지 엄마들이 몽땅 그 지역으로 가가지고 거기에서 새로운 학군지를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는 그 쪽에 있는 순수한 애들이나 그 엄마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학군지 지역에 있는 엄마들이 거기 가가지고 물을 흐리고 있단 말이야. 이 사태가 벌어지고 있어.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학령기가 들어갔을 때 엄마들이 학원 위주의 의지 교육을 하고 있단 말이야. 본인 스스로 아이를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의지가 일도 없어. 왜 학원들이 잘 돼 있는데 왜 애를 돌보냐 이거야. 나는 할 능력이 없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엄마들 아빠들이 능력이 있었어? 없었어. 근데 그때는 왜 별 문제가 안 되냐면은 그나마 잘 가르치는 부모가 있었어. 그 아이가 밖으로 나오고 우리는 밖에 나오면은 애들이 왕창 쌓여 있잖아. 그러면 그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다 보고 배우고 이게 전국에서 공통적인 놀이들을 했어. 딱지치기, 비석까기, 땅 따먹기, 뭐 오징어 게임, 뭐 십자가 놀이, 고무줄 놀이 이러면서 전국 공용의 민속놀이 같은 그런 놀이들이 있었어. 이거를 전국 공통적으로 애들이 다 했고 어느 지역 애들이 만나더라도 다 약간의 룰은 틀릴 수가 있더라도 그걸 맞춰가면서 했단 말이야. 이런 다양한 놀이들을 했어. 그러니까 애들끼리도 친해지고 그 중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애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선생님들이 이제 권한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문제되는 애들을 딱 처단을 했고 교무실로 불리고 학생 주임이 부르고 이래가지고 애들을 딱딱 격리를 시켜놨단 말이야. 못하게. 그랬었거든. 근데 지금은 선생 알기를 다 똥으로 알잖아. 엄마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요즘 엠비티아이로 말하면은 F 성격의 선생님들이 다 튕겨나가고 지금 T만 남았어. 그러니까는 이 T 선생님들만 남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이 애들이 입학해가지고 얘들이 또 다른 스트레스를 받아. T 성격 중에 또 극 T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일, 이 학년 담임을 해버리면은 극 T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격 장애가 자기애성 인격 장애야. 누가 뭐라고 해도 들어오질 않아. 근데 이런 사람들이 지금 엄마들을 케어할 수가 있거든. 근데 문제는 아이 케어는 안 돼. 아이들 케어는. 이 사람들은 자기가 정해놓은 룰이 있으면은 그걸 따르지 않으면은 인간 취급을 안 하는 사람들이거든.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일, 이 학년 담임에 많이 포진돼 있고 자기 생각이 확고하기 때문에 엄마들이 뭐라고 해도 이렇게 먹혀 들어가지 않은 방어벽을 치는 거지. 이게 지금 양날의 검이 돼버렸어. 그 와중에 지금 엄마들은 한 번도 육아를 해본 적이 없는 거거든. 다 학원 위주, 어린이집, 유치원 위주. 막 이런 식으로 다 기관 던지기, 그 다음에 학원 던지기를 했단 말이야. 이런 교육을 하고 학교 들어왔기 때문에 학교마저도 또 그걸 끝나고 나서 학원 다 던지기를 해놓고 집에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자기 주도가 될 수가 없어. 학원이 없으면 뭘 못하고 엄마 나 여기 학원 마음에 안 들어. 나 저기 학원 갈래. 그냥 학원 얘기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외신에서도 경악을 하는 거야. 이거 미친 나라다. 근데 외신에서 다 미쳤다고 하는데 그 논문 육아를 하는 그 나라 있지. 그러니까는 그 논문 육아 했던 애가 가져온 그 나라, 어, 미국인 이런 나라들도 미쳤다고 하는 거야. 그 도대체 얘는 그 논문을 어디서 뭘로 어떻게 가져온 거야? 어? 그 논문을 소개를 받은 그 나라에서도 우리나라를 미쳤다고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어. 왜? 우리나라는 엄마들이 이익이 되는 거가 있으면은 그거를 받아들여. 근데 처음에는 야, 쟤 미쳤다라고 하지만은 이미 그거를 받아들인 사람이 있으면 그거 추종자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딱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경쟁 상대가 또 생겨. 그러면은 이 경쟁 상대들이 점점 올라가면 나머지는 불안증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은 한 명 한 명 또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지. 그러다가 이게 나중에 과반수 이상이 넘어버리면은 나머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쫓아가게 되는 이런 문화가 형성이 되는 거야. 이게 단 사 년 만에 생겼어. 기관 생활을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학교 들어가서도 이 학교인지 이게 유치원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야. 학교에서 보육을 해달라는 개소리들을 하는 엄마들이 막 쌓이고 있단 말이야.
갑자기 늘봄을 해달라고 막 난리를 치는 엄마들이 막 늘고, 다 이게 갑자기 늘봄을 신청한 게 아니라 여섯 살 애들이 여섯 살 다섯 살부터 이미 방치를 시작한 거야. 애한테 육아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애랑 시간을 보내본 적도 없어. 집에 와가지고 그냥 밥 먹이고 책 좀 읽히다가 다 재운 거야. 아니 애랑 뭐 만들기 그리가다 잔 것도 아니야. 그냥 책 읽히다 잔 거야. 이런 문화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학교를 가, 가서도 육아하기가 귀찮은 거야. 그러니까는 태권도 학원 같은 거 토요일 일요일 날 놀러 가는 그런 태권도 학원을 보내서 토요일 일요일 마저도 육아를 안 해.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일 학년 이 학년 엄마들이 만만한 F 성격의 선생님들을 만나면은 일 년 내내 괴롭히는 거야. 못 참으면은 그만둬야지 선생님들이. 그러다가 이제 싸가지 없는 엄마들이 이제 약점 잡아버리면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괴롭히는 거야. 그 재미로 살거든. 아니 애 하나 봐주는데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에 장문의 편지를 보내고 우리 애는 이렇게 좀 관리 좀 해달래. 미친 거야. 이런 엄마들이 내년 되고 내후년 되면은 점점 늘어나서 각각의 아이들이 열 명 있더라도 열 명한테 다 장문의 편지를 보내. 이렇게 키워달라고. 지도 그렇게 못하면서 보육하는 사람한테, 교육하는 사람, 그렇지 학교 가면 교육이지. 교육하는 사람한테 보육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이 정도면은 엄마들이 정신병자들 아니야? 근데 웃긴 거는 한 반에 열 명 중에 정신병자가 있는 엄마들의 자녀가 두 명만 있잖아. 그러면은 교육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가 돼. 왜? 시도 때도 없이 전화가 오거든. 이 엄마들이. 선생을 피를 말리거든. 선생이 교체돼? 그러면은 더 빨리 이 선생을 내 사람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또 괴롭히고 또 괴롭히고 일 년이면은 선생님들 네다섯 명씩 교체가 되는 거야. 이 엄마 한 명 때문에. 근데 이런 엄마들이 점점 증가를 한다는 거야. 자, 학원 얘기하다가 이렇게 돌아갔는데 학원 위주로 하다 보면 애들이 자기 주도가 안 돼. 그리고 이미 일곱 살 반 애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수준으로 군대식으로 애들을 가르친단 말이야, 선생들이. 그리고 에프엠 극티 선생님들이 칠 세 반에 다 포진돼 있어. 그래서 내 예전에는 칠 세는 내가 가서 좀 정신질환이 있는 아이들을 경험하고 입학을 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은 애들이 문제가 아니라 선생들이 문제야. 칠 세 반에 극티 선생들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빠져나와야 돼. 아이 정신질환 걸려. 일 년 내내 있으면. 그러면 얘는 인생 끝나요. 근데 지금은 포진율이 너무 많아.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도 포진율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 선생들이, 그 극티 선생들이 있는 이유도 있어. 좀 진상 학부모들을 이게 딱딱 그 커트 치기 위해서 포진된 게 이게 극티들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피해를 보는 게 아이들이야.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강력하게 공부를 시키고 들어간 애들이 학교 생활이 재미가 없는 거야. 다 알고 들어간 거거든. 아니면은 그 극티 선생님들에 의해 가지고 애들이 에이디에이치디가 일곱 살에 생기는 애들이 있어. 이런 애들. 그리고 내가 하는 이 우뇌 육아를 하는 이 우뇌형 아이들을 무조건 다 에이디에이치디 취급을 해. 그 극티들은. 극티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뇌형 사람들이거든. 그냥 우뇌 성격만 가지고 있어도 싫어해. 그냥 사람 취급을 안 해요, 극티들은. 그러면서 조금 소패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애들을 좌표 찍고 괴롭히게 만들어요. 그걸 또 즐겨. 이런 쓰레기 같은 선생들이 있어요. 뭐 많이 없든 중요하지 않아. 내가 갔던 그 유치원이나 그 학교의 선생님이 그렇다고 그러면은 우리 아이는 당하는 거야. 아이들을 공부시킬 때 보통 뭐 사고력이든 또는 뭐 문해력이든 막 이런 걸 하잖아. 사고력이라는 거는 사고력이 있는 애들이 사고력 수학을 했을 때 사고력이 더 확장이 되는 거야. 근데 사고력은 일도 없는 애들이 사고력 학원을 가면 사고력이 생겨? 야, 그러면은 그 학원은 노벨상감이야. 그럴 수가 없거든. 그러면은 사고력을 어떻게 만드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창의적인 활동에서 생기는 거야. 근데 창의적인 활동이 요즘은 교구 활동으로 창의적으로 생긴다고 했잖아. 야, D클래스 활동으로 해가지고 무슨 창의성이 생겨. 창의성도 이제 각각의 이제 사교육 업체들이 하는 게 있지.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최하급이 자석 블럭이야. 그 다음에 교구 블럭이야. 교구 블럭이 D급 클래스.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나이대에 다르겠지만은 한 오, 육 세, 육 세 정도 돼서 하는 게 이제 듀플로 블럭이야. 근데 이 듀플로 블럭이 이 세, 삼 세 정도 되면은 요거는 S 클래스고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지. 그리고 어, 클래식 블럭. 그러니까는 뭐 육 세 됐다고 바로 클래식 블럭 들어간다고 이게 뭐 B 클래스, A 클래스가 아니라 이 듀플로 블럭으로 한 오백 개, 육백 개 정도 만들고 나서 이제 클래식 블럭으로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육 세, 칠 세 넘어가면은 이제 deform 블럭이라든지 이제 더 작은 미니 블럭 이런 것들하고 이제 일곱 살부터 이제 미니어처 같은 것도 그림 같은 것도 이제 풍경화 같은 거 멋있게 그리는 거 이런 것들하고 또 창의적인 그림들을 많이 그린단 말이야. 그래야 그림도 디테일이 더 강해지고 이런 것들을 점점 올리면서 이게 S, A 클래스, S 클래스로 올라간단 말이야. 그 정도로 하는 애들이 창의적인 이런 사고력 학원을 갔을 때 사고력이 더 확장이 되는 거야. 아무것도 없이 그냥 집에서 그냥 학원 위주로만 다니고 맨날 책만 읽던 애들, 이런 애들이 또 독서 논술 학원 다니고 뭐 수학 창의적 학원 다니다 그러는데 거기 가면 뭐해? 사고력 학원 가면은 맨날 그 선행학습 시키는 거야. 야, 선행학습을 하면은 사고력이 늘질 않아. 자기 나이대에 맞는 것들을 조금 생각하는 능력이 사고력이야. 지금 엄마들이 삼십 대, 사십 대가 있는데 생각하는 훈련 시킨다고 미, 미국 뭐 나사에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거를 갖다 주면은 사고력이 생겨? 근데 알지도 못하는 건데 본인이 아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고 조금 더 우월한 생각을 하는 거가 이게 사고력이야. 얘가 일 학년인데 삼 학년 거 시키는 게 사고력이 아니야. 겉보기는 겁나 멋있어 보이지. 다 조지는 거야 그거. 애들이 나중에 뻥 터져요. 언제? 삼 학년 사 학년에. 그래서 요즘 애들은 삼 학년 사 학년을 넘지 못해. 그 쓸데없는 뻘짓거리 시키기 때문에.
다 학교에서 들어가는 과정이 있단 말이야. 삼 학년에 과학을 들어가고 오 학년에 우주과학 들어가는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그때 그거를 해야 딱 맞는 거거든. 역사를 오 학년에 배우는 이유도 다 마찬가지야. 그 전에 하면은 애들이 다 부작용이 생겨요. 그거를 무조건 다 학교에서 해야 되는 걸 일찍 하면 애가 똑똑해 보이지, 나중 되면은 다 작살나. 그 잠깐 애가 똑똑한 걸 보려고 하는 것들, 그거 보고 엄마들이 만족하냐. 나 이런 걸 보고 나 애들, 자기 애 데리고 하는 임상실험이라고 하는 거야. 엄마들의 스스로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서 애들 데리고 임상실험하는 거야. 이걸 전국적으로 행해지고 있고, 그러니까 애들이 전국적으로 다 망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자기 나이에 따라 맞는 현행 위주로 해야 돼. 근데 이렇게 자랑하는 엄마들, 자녀들이 학교 와서 또 자랑을 하거든. 그 엄마의 그 자녀야. 그러니까는 현행 위주로 하는 애들이 존심 상하지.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은 그렇게 선행 달렸던 애들이 단원평가하면 점수가 안 나와. 그럼 애들이 그러지. 엄마, 쟤는 이 학년인데 사 학년 가고 있는데 단원평가하면은 애들이 육십 점, 칠십 점밖에 못 맞아. 너는? 난 백 점 맞았다? 그러면 너 어떻게 생각해? 저렇게 빨리빨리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은 너 지금 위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뭐 처음에는 막 불만 가졌던 애들이 어, 자기 혼자만 백 점 맞은 거야. 너 그래도 선행할래? 그러면 아니, 쟤네 이상해. 그리고 나서 이제 얘기하는 거야. 선행하고 막 이랬던 애들이 말하는 것도 이상하고 혼자 얘기하고 어, 생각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친구들하고 잘 못 어울리고 막 그래. 할 줄 아는 게 없다 쟤? 밖에서 좀만 걸으면 힘들다고 다 들어와. 철봉도 못하고 줄넘기도 못해. 그냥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런단 말이야. 이런 애들이 스무 살 돼서 뭘 하겠냐고. 학습 습관은 학원으로 생기는 게 아니야. 집에서 하는 이런 학습으로 생기는 거야. 엄마랑 같이. 근데 엄마들이 애들 가르치다 보면 혈압 터진다 그러지. 내가 엄마들 이런 거 육아 가르치는 거 보면 내가 혈압이 터져. 같은 거야. 근데 나는 한 번도 일 대일 상담할 때 화를 내질 않아. 이해를 시키려고 그러지. 비슷한 걸로 해서 이해를 시켜. 내가 영상에다 개지랄 하면은 내가 일 대일 상담할 때도 개지랄 할 것 같지. 안 그래 나는. 왜? 그만큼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했기 때문에 그런 엄마들한테 화를 낼 필요가 없는 거거든. 아이들도 공부를 한다고 이렇게 들어왔던 아이들한테 엄마가 화를 낼 필요가 없는 거야. 애가 이걸 잘 모르면은 이유가 있는 거야. 아, 내가 잘못 가르쳤나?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게 뭐가 잘못됐나? 이걸 해서 엄마 스스로의 채찍질을 해야 되는 거야. 얘가 일 더하기 이는 삼인 걸 아는데 이 더하기 일이 삼인 걸 몰라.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야. 아, 내가 너무 주입식으로 했나? 얘가 지금 일 더하기 이를 외운 거 아닌가? 얘가 개념을 모르는 게 아닌가? 그러면 개념 학습도 다시 시작을 하고, 얘는 무조건 주입식으로 하면 안 되는 아이구나. 그러면은 내가 좀 힘들더라도 당분간 이 년 동안은 얘 개념 위주로 해줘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해야지. 왜 어제 했는데 오늘은 모르냐? 화를 내면은 애들은 안 하게 돼 있어. 가뜩이나 하기 싫은데 공부. 이걸 억지로 놓고 하는데 거기다가 엄마가 화를 내? 그러면 안 해. 애가 모르면은 아, 내가 지금 하는 문제집이 얘한테 맞지가 않나. 학습지가 맞지가 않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 얘한테 드릴 연산을 시켰더니 애가 막 미쳐가지고 팔짝 뛰고 있어. 막 그것만 보면 막 오바이트하고 막 배 아프다 그러고, 진짜 배 아픈 거야 걔네들.
어, 그런 현상을 보이면은 당장 학습지 끊어야 돼. 근데도 이제 학습지 교사가 이거 안 하면 애가 바보 돼요라는 그런 가스라이팅에 속아가지고 계속 하다가 애들 정신병 걸려. 내가 엄마한테 항상 얘기하지만은 아무도 믿지 말라고. 어, 지금 너무 소리를 질러가지고 <laughs> 지금 막 어지러워 나 지금. 어쨌든 간에 아이들 공부시킬 때는 학원 위주로 하지 마. 학원은 갈 때까지 갔을 때 하는 게 학원이야. 아니면은 얘가 너무 잘하는데 엄마가 어떻게 이제 건드릴 수가 없는 상태. 너무 잘하기 때문에. 애 미술을 하는데 와 갑자기 애가 너무 잘 그려서 엄마가 어떻게 터칭을 못 해줄 때 그때 보내는 거야. 그러면 미술학원 선생님도 겁나 좋아하거든. 어디서 이런 영재를 데리고 왔냐고. 그런 거야. 그러면 원래 한 시간 해줘야 될 거 선생님이 두 시간을 해줘. 그랬을 때 보내는 거야. 공부도 얘가 웬만큼 했을 때 가야 돼. 근데 제로인 상태에서 보내면은 그냥, 그냥 보내는 거야. 방치야. 얘가 웬만큼 하고 학습 습관도 다 잡히고 엄마가 하기에는 이제 너무 얘가 another level로 올라갔어. 그때 이제 아이랑 상의를 해서 보내는 거야. 아시겠죠? 학원 위주로 하다 보면은 얘는 스무 살 넘어가지고 망쳐. 근데 스무 살이 아니라 한 사 학년 넘으면은 얘는 망한 아이가 돼. 이게 과거에 뭐 얘가 지금 고등학교가 된 애들은 멀쩡하다고? 야, 지금 그렇게 해서 대학교 간 애들 다 쳐놀고 있잖아. 학원 위주로 했던 애들, 누구 지시에 의해서 했던 애들, 누구의 의지에서 했던 애들 지금 다 쳐놀고 있잖아. 그런 걸 보면서 왜 그 똑같은 그도 보다 더 알파된 교육들을 시키냐고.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고 우리나라 교육이 완전 후진국이야. 딱 보면 중국식이야, 중국식. 중국 인도식이야. 완전히 개발도상국 사회주의 국가들이 하는 이런 교육 방식들을 하고 있는 거야. 주입식. 그러니까 딱 보면은 일본 플러스 중국 플러스 인도식 교육이야. 거기에 플러스 엄마들이 편한 교육, 게으른 교육, 방치형 교육. 아니, 안 좋은 건 다 가져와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애들이 잘 되길 바라고 있어? 너무 욕심이 커. 생각을 해봐. 지금까지 아이랑 지내왔던, 아이랑 같이 대화를 했던 시간이 얼마큼인지 한번 봐봐. 지금까지 육 년을 키웠는지 칠 년을 키웠는지 모르겠지만은 또 십 년을 키운 엄마들도 마찬가지고 내 영상을 보는, 어, 삼 년 사 년 키운 엄마들도 마찬가지야. 아이랑 지낸 시간이 더 많은지, 이 아이가 보육자랑 다른 보육자랑 지낸 시간이 더 많은지를 봐. 그래놓고서 본인 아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 당당하게? 얘는 방치형 아이야. 부모가 없는 아이야. 부모랑 있는 시간이 이십 퍼센트야. 오히려 밖에서 친구나 자기를 보육해주는 이 매년 바뀌는 이 보육자랑 있는 시간이 더 많았어. 이러니까 애들이 반응성 애착장애가 생기고 거기서 나눠져가지고 애들이 미디어 증후군 에이디에이치디가 생기고 어떤 애들은 유사 자폐가 생기고 나돌아다니면서 방랑하는 아이가 생기고 이런 아이들에 의해 가지고 이런 아이가 나중에 가해자가 되는데 이런 방치형으로 키운 애들, 그 엄마들의 애들이 이 가해자가 되면은 이 엄마들은 애들끼리 그럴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엄마들을 제대로 키운 엄마들은 상대를 해야 되는 거야. 이런 말도 안 통하는 엄마들을. 그러니까 애들을 공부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사회성이 겁나 심해졌어요. 내가 요 다음에 사회성 강의를 할 건데 지금 난이도가 너무 강해졌어. 지금 사 년 만에 이런 논문 육아로 인한 육아 형태가 나오고 그거를 파생했던, 그러니까 교회를 얘기하면은 정통교회가 있고 개신교가 있고 거기에는 이제 또 이익 집단의 이런 것들이 나오듯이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원래 걔가 했던 그런 것들에 의해서 파생된 것들에 대한 것들에서 이게 퍼져가지고 각각의 이익 집단에 의한 인스타들이 생긴 거야. 그걸로 인해 가지고 각자 했는데 원본은 똑같아. 그래서 애들 증상이 다 똑같은 거야. 이런 것들이 아이들을 지금 다 망하게 하고 있는 거야. 이 원초적인 것부터 개선을 하지 않으면은 안 돼. 어쨌든 간에 아이들을 교육을 할 때는 아이들과 시간을 얼마나 많이 보냈냐. 아이들한테 화를 내고 또 아이들한테 책을 많이 읽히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나는 가정보육했는데 아이랑 시간 많이 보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외하는 시간이 있어요. 아이들하고 책하고 교구하고 영어했던 시간을 제외하세요. 학원을 보내기 위해서 뺑뺑이 돌리기 위해서 드라이빙했던, 라이딩했던 시간 제외하세요. 그거 빼고 남은 시간 아이랑 얼마나 보냈나를 체크를 하세요. 그게 아이랑 진짜 했던 육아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고 학교를 가서도 애들을 학원 위주로 보내지 말고 그 시간이 적었다 하면은 그나마 남은 시간 아이랑 같이 지내면서 같이 만들기도 해보고 그리기도 해보고 다양한 활동들도 해보고 그러면서 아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요. 그게 아이를 위한 길이야. 공부가, 공부도 중요하지만은 학습 습관도 중요하지만은 아이랑 있는 시간을 남은 일 분 일 초라도 더 늘리는 거. 아이랑 교감을 하고 아이랑 대화를 더 하는 그 시간을 더 늘리는 거. 아이랑 여행을 한 번이라도 더 가는 시간. 이걸 더 늘리는 거. 이게 더 중요해요. 아시겠죠? 공부도 중요하지만 아이랑 행복한 시간을 더 늘리는 게 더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